안녕하세요. 워너드림입니다. 지금 제가 실내에 있는데 난방이 안 되는 곳에 있어서 좀 추워서 이렇게 옷을 <laughs> 껴입고 있다가 그냥 이렇게 중무장을 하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매일 30분 영어원서 읽기 오늘이 68일차인데요. 제가 60일차에 후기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때 제가 9권을 읽은 후기 영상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60일부터 오늘 68일까지 9일 동안 지금 3권의 책을 더 이렇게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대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요즘 월드컵 기간이라서 아무래도 축구 경기 보시느라고 책 읽을 시간이 더 없으시죠. 가뜩이나 바쁘신데. 자, 어쨌든 제가 지난 9일 동안 이 3권에 읽은 책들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Fahrenheit 451. 화씨 451이라고 해야 되나요? 고전 중에 고전입니다. 영어권 국가로 치면 수능 필독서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학생들은 꼭 읽어봐야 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제 아이 읽으라고 책을 사놨다가 데이 60일차에 뭘 읽을까 하다가 손에 잡혀서 분량도 괜찮겠다 싶어서 만만하게 보여서 이 책을 선택했습니다. 근데 읽으면서 이 내용이 너무 흥미로운 거예요. 이 주인공이 소방관이거든요. 그럼 우리 보통 소방관이라면 화재 진압이 주 업무잖아요. 근데 이 책에서의 소방관의 주 업무는 책을 불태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재를 진압하는 게 소방관의 역할이 아니고 책을 소유한 사람의 집에 가서 그 책을 다 태우고 그 책을 소유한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불태워 죽이는 거죠. 그게 주요한 임무예요. 이 소설에서 그리는 사회가 책을 금기시하는 사회고요. 단지 책을 금기시하는 사회가 아니라 모든 걸 필름, 영상으로 대체하는 사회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사회랑도 굉장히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오래전에 쓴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실하고 너무 너무 공감 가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지금 세대만 해도 유튜브나 이런 온라인에서 인터넷에서 영상 보는 거에 익숙하지 책 읽는 거에 솔직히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러면서 오히려 더 많은 그 교훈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진부한 말이지만 너무 그 울림이 크더라고요. 요즘. 그래서 요즘 분들이 더 많이 이 책을 읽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 책을 읽으면서 왜 우리 역사 시간에 배웠던 진시황 시절의 분서갱유라고 하나요? 막 책을 다 불사르고 책을 다 불태우고, 그리고 중국의 문화혁명 기간 동안에 책을 다 파기하잖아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익숙한 영화 킬링필드, 제 세대라면 많이 아실 거예요. 캄보디아 크메르 루즈 시대에, 정권 시대에 킬링필드, 지식인들 막 거의 학살하고, 어떻게 보면 얼마 전에 읽은 조지 오웰의 1984도 그렇고요. 이 책도 그렇고 조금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 책은 현재 책을 많이 멀리하는 요즘 현실, 요즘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 울림이 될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한번 학생분들이라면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솔직히 이 문학 작품들이, 고전들이, 이거는 분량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읽기가 쉽지는 않아요. 근데 이 책은 그래도 어휘적으로도 굉장히 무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은 한번 꼭 읽어보시라고 학생분들 권하고 싶고요. 이 책 다음에 읽었던 책은 The Catcher in the Rye, 이 호밀밭의 파수꾼이라고 하나요? 이 책의 주인공도 시대를 대표하는 반항아죠. 이 책의 주인공이 고등학교 자퇴생인데, 어떻게 보면 자퇴, 잘린 거죠. 예, 고등학교 퇴학 처리받은 학생의 주인공인데, 이 책도 수능 필독서입니다. 영어권 국가 기준으로는. 그러니까 고등학생이라면 꼭 한번 읽어봐야 돼요. 이 책의 주인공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책이 51년도에 나왔는데, 이 당시에 고등학교 퇴학생이 이제 우리 꼰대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 같은 사람이 꼰대겠죠. 예, 젊은 분들에겐 저 같은 사람이 꼰대고 고인물인데, phony라고 부르면서, phony라는 말은 표현을 하면 사기꾼이 될 수도 있고 짝퉁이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phony라고 계속 부르는데요. 그 phony가 어떻게 보면 요즘 사회에 저 같은 꼰대를 말하는 것 같아서 좀 뜨끔하기도 했지만, 제 아이도 너무 이 책을 가장 읽은 책 중에 재밌는 책으로 꼽았고, 저도 이 책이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학생의 시점에서 또 세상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근데 이 친구도 제가 볼 때는 나중에 자기 또 그 여동생을 보면서 이 친구가 또 그 꼰대짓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세상은 다 돌고 도는 것 같아요. 즉 지금은 제가 꼰대지만 저도 예전에는 꼰대가 아니었고, 또 지금 어린 세대도 나중에 나이가 먹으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꼰대가 되는 겁니다. 되고 싶어서 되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이 책도 울림이 큰 것 같아요. 괜히 명작이 아닙니다. 명작이란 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 책 같은 경우도 분량은 그렇게 많이 안 되지만 이 책은 어휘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참고로 제가 좀 전에 소개했던 그 Fahrenheit 451보다 어휘는 조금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공부하는 학생들이라면 꼭 한번 읽어보기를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문학 작품들을 읽으면 울림이 굉장히 커요. 제가 그 이야기, 울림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제가 오늘 마무리 지은 The Subtle Art of Not Giving a 그냥 예, 제가 이 마지막은 욕설이어가지고 굳이 <laughs> 예, 욕설은 그냥 음으로 처리했는데요. 이거 오디오북으로 제가 함께 읽으면서 들었는데 얼마나 하든지 예, 아주 듣기에 예, 귀가 그냥 맑아지는 기분, 쌍욕만 계속 나오니까 그런 욕설 단어가 어쨌든 뭐 그거는 여담이었고요. 참고로 이 책 같은 경우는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예요. 그리고 자기 개발서입니다. 요즘 뭐 분들이 많이 읽는, 저도 자기 개발서를 많이 읽는데요. 참고로 저는 이거 지역 도서관에 갔는데 있더라고요. 요즘은 참 이런 원서들도 지역 도서관에 다 있고 정말 세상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책을 읽었는데 제가 지금 두 권의 책을 68일 동안 읽으면서 자기 개발서를 두 권 읽었습니다. 근데 이게 두 번째 책이었는데 솔직히 자기 개발서들이 읽기는 좀 더 편해요. 왜냐하면 지금 다 뭐 현대 우리가 쓰는 말들이니까 읽기도 무난하고 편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자기 개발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깨닫는 것도 많아요. 읽는 와중에. 근데 제가 자기 개발서를 그래도 꽤 많이 읽는 편인데 원서들로 이 자기 개발서의 함정은 이게 읽고 나면 뭔가 막판에 되면 아 이게 좀 그래. 다 어떻게 보면 아는 말이고 뻔해 뻔짜야. 그냥 쉽게 말하면 그냥 실천하라는 거야. 뭐 인생은 짧고 실천하라는 거야. 그리고 뭐 이 책에 나온 내용은 아니지만 항상 우리 왜 컵에 물이 반이 차 있을 때 항상 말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물이 반이나 아직 있네, 반이나 찼네. 어떤 사람은 물이 반밖에 없네. 이 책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자기계발서를 읽다 보면 항상 어떤 똑같은 문제를 그냥 보는 시각이 다른 거야. 이거를 긍정적으로 보냐 아니면 뭐 꼭 부정적으로 보냐 아니면 어떤 제3의 시각으로 보냐, 이거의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계발서는 그냥 읽으면 잘 읽히고 좋은데 딱히 읽고 나면 특히 이 책 같은 경우는 그냥 예 이렇게 뭐 강력 추천한다고 제가 권하고 싶진 않은데 그냥 잘 읽혀요. 잘 읽히고 그냥 소위 말하는 그냥 자기계발서 베스트셀러입니다. 뭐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라니까 뭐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일은 뭐 예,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예, 이렇게 제가 9일 동안 또 세 권의 책을 마무리 졌는데 원래 70일차의 영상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뭐 이틀 만에 또 다 읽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저도 요즘 좀 스케줄이 바쁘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뭐 책 읽으면 좋습니다. 뭐 손해보는 게 전혀 없어요.
여러분도 좀 책 읽기 꼭 뭐 원서가 아니라도 책 읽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 뭐 책 읽는 습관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책도 읽을 시기가 있어. 보니까 이게 나이가 먹고 읽으면 더 공감 가는 것도 크고 느끼는 것도 있지만 나이를 먹었잖아. 오히려 어린 친구들이 좋은 책들을 많이 읽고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마음의 양식이 돼서 더 많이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책도 <laughs> 나이 든 사람보단, 저 같은 나이 든 사람보단 어린 친구들이 많이 읽어야 돼. 이 꼰대인가요? 예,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껏 68일 동안 하루에 적어도 30분씩 매일매일 영어 원서를 읽고 있고요. 앞으로 제가 떠나는 날까지, <laughs> 예, 제가 없어지는 순간까지 계속 이 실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굉장히 좋은, 제가 왜 진작 시작하지 못했나 늘 아쉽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